처음부터 너무 쉽게 그냥 가만히 앉아서 카운터만 보면서 간식 팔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애정을 가지고 그냥 우리, 우리 새끼가 먹인다 생각하면 아, 힘든 일은 아니에요.
애정을 가지고. 어. 음, 음. 그럼 지금은 홍보나 이런 건 어떻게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그게 저희가 지금 가장 조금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고 고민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게 투자를 많이 해서 광고를 할 것인가, 뭐 우리 그건 지금도 고민하고 있는 부분.
음. 네. 네. 지금은 홍보나 이런 건 어떻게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그게 저희가 지금 가장 조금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고 고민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게 투자를 많이 해서 광고를 할 것인가, 뭐 우리 그건 지금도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음. 네. 네.
아니면 지금처럼 그냥 인스타에 꾸준히 알리면서 이제 지인들 와서 이제 입소문이 나고 이 상태를 유지를 해 나갈 것인가.
음. 네. 음.
뭐 제가 아는 지인은 광고비가 들더라도 광고를 해서 처음부터 확 이제 뭐 띄웠다가 거기서 유지를 해 나가라 이러는데, 그 광고비가 한 달에 사십에서 오십, 백 뭐 하기 나름이거든요.
네. 띄워라. 음. 음, 음. 네. 그쵸, 그쵸.
근데 그 돈을 굳이 투자를 해야 되나에 대한 고민도 많고, 수제 간식을 들어가 보면 업체가 너무 많으니까 그 광고비만큼 효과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있고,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꾸준히 가는 게 맞는가?
그쵸. 음, 음,
뭐 이런 생각은 아직도 하고 있는데, 저희는 아직 솔직히 말해서 뭐 광고비를 한 달에 뭐 백만 원씩 들여가지고 해서 확 올린들 그게 뭐 유지를 하기가 얼마나 힘이 들까라는 생각도 있고, 음.
음, 음. 그러니까 꾸준히 광고를 유지를 해야 된다. 이왕 할 거면.
네네네.
근데 이제 그게 할 수 있을까가 고민이신 거잖아요.
할 거면 꾸준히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제 내가 이 일이 익숙하지도 않은데 광고부터 해가지고 만약에 주문이 그렇게 많이 들어온들 만족시켜 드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이제는 이제 일 년 정도 지났으니까 손에 익었어요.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주문이 아무리 많이 들어온다 해도 쳐낼 수 있는 재주가 되는 거지.
뭐 할 수 있다는 거지. 그치, 그치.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준비하는 기간 동안은 너무 이렇게 욕심내지 않았으면, 내가 어느 정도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아무리 주문이 많이 들어도 감당할 수 있겠다.
음, 음, 음,
뭐 그런 정도가 되면 좋겠지만, 좀 꾸준히 한 번쯤 손에 익을 때까지 이 간식이, 이것도 음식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있어요.
음. 그쵸, 그쵸. 음, 음.
그러니까 답은 없는 것 같아요, 선생님. 광고를 많이 하느냐, 뭐 꾸준히 이 페이스로 가느냐, 그 답은 저도 아직 찾고 있습니다.
음, 답은, 그쵸.
<laughs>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사실. 다 각 업체에 맞게끔 하게 되는데, 지금 살짝 걱정인 게 수제 간식만 해서는 못 먹고 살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그럼요.
그래서 이제 용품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제작을 하시고 하시는 부분들인데, 지금 온라인보다는 지금 오프라인 더 위주로 판매를 하고 계시는 거죠.
그렇게 하고 있고, 인스타를 꾸준히 하니까 어떤 의뢰가 들어오냐면, 애견 카페에서 수제 간식에 대한 의뢰가 좀 많이 들어와요.
음, 음. 어, 도매로 내달라?
그러니까 네네.
이런 거?
어차피 수, 애견 카페는 일반 간식을 주기는 그렇잖아요.
그쵸?
그런데다가 수제 간식을 사실 만들 그건 안 되고, 저희가 오픈한 가게에 지금 수제 간식을 납품하는 데가 있고요.
음, 네.
기존 일 년 전에 오픈했던 데서 지금 아직까지도 납품하는 데가 있고, 그러니까 그 시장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네. 도매시장.
응, 도매시장.
어,
그러니까 그게 굳이 온라인 판매뿐만이 아니라 애견 카페, 그리고 저희 손님 같은 경우는 유치원에 생일, 생일잔치 하면서 간식 주문이 대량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음, 강아지 유치원.
어, 예. 그러니까 우리 집에 오는 고객들이 강아지 유치원을 보내는 경우가 많아요, 요새는.
응. 어, 네네.
그러니까 그런 경우. 그러니까 꼭 이렇게 판매만의 목적이 아니라 판로가 막 생겨요.
음, 오래 여기서 있으니까 소문이 나면서, 어, 그렇게.
카페부터 시작해서. 어, 어. 예. 애견 카페 의뢰도 들어오고, 뭐 유치원에서도 간식 납품 의뢰가 들어오고, 뭐 그런 식으로 조금 판로가 생기지 않을까?
네. 음.
꼭 온라인 판매만 아니라 하더라도.
그래서 그 부분이 어쨌든 에스엔에스를 계속 하고 있으니, 꾸준히 하고 있으니 노출이 되면서 연락이 오고, 또 이제 근처에 손님들이, 아, 우리 매장에도 한번 납품해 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음,
이렇게 연락을 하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럼 되게 바쁘시겠어요.
그러니까,
그럼 일주일에 며칠이나 쉬세요?
어, 처음에는 욕심낸다고 일 년 육 개월 동안 하루도 쉬어본 적이 없거든요.
음. 어, 네.
욕심뿐만이 아니라 그냥 일요일도 손님 올 것 같은 예감.
어, 괜히 닫으면 안 될 것 같은.
어, 괜히 왔는데 뭐 만 원을 팔든 이만 원을 팔든 괜히 미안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계속 했는데 지금은 아, 그거만이 꼭 답은 아닐 수도 있겠다.
네네. 음, 음, 음. 음, 음.
내가 일단 행복해야 되고 <laughs> 내가 조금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야 되고 그래서 지금 한 몇 주 전부터는 일요일 날 좀 쉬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그쵸. 맞아요. 음,
그게 처음에는 간식 만들러 나왔다가 한 반만 일찍 나왔다가 들어가는 경우로 이렇게 여섯 시쯤에 들어가는 걸로 그렇게 해볼까 하고 한 주를 보내보고 또 한 주는 아예 쉬어보고 뭐 전화 오는 게 있을까 이런 게 그런 걸 이제 체크를 해보니 일 년마다 쉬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생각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음, 음. 네네네. 네. 음, 맞아요. 음, 음.
일 년마다 쉬는 게 낫지 않을까?
조금 우리도 장기적으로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자영업을 하면 저도 사실은 하루도 못 쉬고 어, 부산에 또 와가지고 수업도 하고 일요일 날 이러면 진짜 넉다운이 돼요.
맞아, 맞아요. 음,
어, 그럼 이제 제가 진짜로 중요한 일에 시간을 보내고 또 우리 사업 구상해야 되잖아요.
음,
그럼 이제 뭔가 새로운 걸 꽁짝꽁짝 해야 되는데 정작 그 시간이 없으니까 다람쥐 쳇바퀴 돌고 있더라고요, 제가.
맞아, 맞아. 맞아요. 여유가 있어야 돼.
그래서 제가 맨날 우리 직원들한테도 야, 우리 몇 년 있다 다른 일 해야 돼 라고 얘기하는데 계속 똑같은 일을 지금 오, 육 년째 계속 하고 있으니까 이게 매너리즘에 많이 빠지게 되더라고요.
음, <laughs> 맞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하루 정도는 아니면 이틀 정도는 쉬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음, 그렇죠. 저는 일요일 조금 몇 주 쉬어보면서 손님들이 말하는 애견 카페 어디 좋다 하더라 꼭 가봐요.
음, 음, 어,
데리고. 그리고 애견 유치원도 뭐 한번 가보고 카페도 주로 카페 위주로 가보긴 해요.
음,
어떻게 시설이 되어 있고 애들이 노는 게 어떻게 되어 있는지도 보고 간식을 뭘 파는지도 보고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시야가 조금 넓어지는 거죠.
음, 음.
늘 있는 것보다.
그쵸. 많이 보는 만큼 아이디어도 생성되고, 어, 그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네네. 예, 예, 예. 그래서, 어, 예, 그래서 일요일이 쉬는 게 낫지 않을까?
일, 어, 일요일이 됐던 어떤 요일이 됐던 동네마다 맞춰야 되잖아요.
네, 네. 하루 정도는, 음,
여기는 특성상 지금 일요일에는 사람이 덜 있는 편이어서 동네가 그쵸.
음, 맞아요.
근데 이제 또 어떤 동네는 일요일 날 또 사람들이 많이 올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사장님들 별로 해서 동네별로 해서 이제 한번 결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음.
그러면 이제 매장을 운영하시면서 어려웠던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냥 끊임없이 고민하면서 이게 새는 돈이 많은 거죠.
음.
옷을 제작 이 집에 한번 해볼까?
어, 네네네.
그래서 샘플 제작비로 얼마? 뭐, 또 이거를 이렇게 해볼까 해서 얼마?
그쵸.
뭐, 이런 식으로 일단 처음에는 그런 새는 돈이 많았어요.
음. 음.
시행착오죠. 제품을 이렇게도 만들어보고 저렇게도 만들어보고 그런 시행착오 비용이 많이 들어서 결국은 사실은 우리가 돈을 벌려고 일을 하는 거니까 수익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한 일 년 정도는 저 같은 경우는 또 직원도 있으니까 좀 수익을 내는데 그냥 그 이제 또이또이가 되는 경우가 많죠, 처음에는.
저렇게도 만들어보고. 네. 그쵸. 퉁 친다는 거죠.
<laughs> 정신 크게 손해는 나지 않지만 왜냐면 어, 그, 어.
<laughs> 어, 근데 벌어가는 돈은 없고, 나는, 사장님은 벌어간 돈은 없고, 그치.
근데 그게 이제 나의 경험에 쌓이는 거라고 생각하면 그게 버는 건데, 일단 금전적으로는 그런 시행착오를 많이 거쳐서, 그러니까 제가 했던 생각은 이런 시행착오를 조금 줄일 수 있으면 더 돈이 되지 않을까.
응, 그치, 그치. 응. 어, 맞아요.
그럼 누군가가 조언을 해주거나, 어, 이건 이렇게 좋더라.
응, 음,
그리고 이런 제품은 이렇게 해서 해야 싸게 할 수 있더라.
음,
이렇게 누가 조금 앞에서 좀 땡겨주는 사람이 있으면 시행착오로 인해서 생기는 비용 손실이 좀 작을 것 같다는 생각을 가끔 해요.
음, 그쵸.
그러니까 옷을 누가 어떻게 해야 된다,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알려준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있으면 좋죠. 근데 그게 영업 노하우니까 또 막 알려줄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스스로가 알아가야 되니까 거기에 대한 그런 거는 뭐 아직까지는 이제 조금씩은 괜찮아졌어요.
그쵸, 그쵸.
용품 들어오는데도 일단 나름대로 파악하게 되고, 뭐 팩 박, 박람회에 생기는 건 쪽쪽이 다 가서 어느 업체가 있는지를 다 파악해보고 그런 나름대로의 노하우가 쌓이는 게 돈이라면 돈이니까 이제 일단 뭐 그런 거는 아직까지도 꾸준히 고민하고 그게 이제 그게 어렵다면 어려운 점이죠.
음, 가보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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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요. 매우 어려운 점이죠.
어, 음, 장사엔 돈이 남아야 되니까.
음. 그럼요. 근데 사실 어떤 장사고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냥 일 년은 이게 굴러가야지, 이게 사계절을 지나봐야지, 아, 요 계절이 되면 요게 유행이구나, 뭐가 하는구나, 준비할 수 있지.
아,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음, 음, 맞아.
너무 돈, 돈, 돈의 목적으로 가지면 오히려 그게 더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돈을, 돈을 쫓아가려고 일을 하면 크게, 크- 처음에는 큰 수익이 안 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정말 내처럼 그냥 이 책임감이나 의무감으로는 시작을 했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장사해서 요- 이걸 해서 돈을 얼마를 벌어야 되겠다는 생각보다 그냥 알아나가고 배워나가는 게 너무 좋으니까 그 수익에 대한 생각은 사실은 조금 조금 접은, 조금 접고 이제는 이제 슬슬 욕- 욕심을 내는 거죠.
어, 음, 맞아요. 음, 음, 음. 음, 그쵸.
이제 시간이 좀 지났으니까 그리고 나름의 노하우가 생겼으니까 이제는 조금 욕심을 낼 때가 아닐까 싶어서 막 다양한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어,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이제 후배 사장님들, 이제 반려동물 쪽에 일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좀 조언이라면 조언, 아까 선생님께서, 어, 누가 좀 끌어줬으면 좋겠다 얘기하셨잖아요.
음. 네.
그러면 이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우리 저번에 거제도에 누가 창업하시는 분도 문의하러 오셨는데 저는 막 다 얘기해 주거든요, 솔직히.
음,
뭐 이- 이런 게 이런 게 어렵고 이렇더라고 얘기를 다 해드리는데 일단 기본적인 마음가짐은 내가 이걸 해서 크게 돈을 벌어야 되겠다는 생각보다 일단 기본적인 마음은 강아지를 사랑하고 반려동물에 대한 애정이 물론 다 있어야 되겠지만 그렇고 그리고 우리 가게에 오는 반려동물을 예뻐하는 마음이나 뭐 손님을 대하는 마음에서 같은 반려인이니까 사실 동질감 있잖아요.
네. 음, 네. 음, 그치, 그쵸. 네네.
그러니까 그런 애정부터 시작을 하고 그리고 어렵고 궁금한 게 있으면 뭐 선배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조언을 구하고 뭐 그렇게 해 나가면서 하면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다른 일보다.
그쵸.
예. 그래서 그리고 이렇게 오는 손님들이 다 나하고 이렇게 같은 그 유대관계가 되니까 더 재밌죠.
아무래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음, 음, 음. 음, 좋은 것 같아요.
강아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강아지의, 우리 강아지의 문제점을 얘기를 하고, 내가 알고 있는 문제점을 그 강아지한테 얘기해주고, 서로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어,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병원을 안 가도 되는데, 뭐 병원에서 억지로 병원을 보내야 된다는 경우도 있고, 어, 수술을 안 해도 되는데, 어, 수술을 무조건 해야 된다는 경우도 있고, 몰라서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그런 것들은 또 좋은 것 같아요.
음, 정보에 대한 부분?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어쨌든 반려동물 쪽뿐만 아니라 어떤 일을 할 때는 조금 안, 거, 막 고민하지 않고 물어보시는 편이시죠?
그렇죠.
어,
왜냐면 어째도 해야 되는 일이고, 내가 해야 되는 일이고, 응, 누구한테든 내가, 저는 누- 물어보는데 주저함이 없어요.
어. 누구에게나? 음, 음.
쌤한테도 조차, <laughs> 쌤한테조차도 전화를 해서,
그거는 정말, 어, 자꾸, 자꾸 전화해서, 어, 늦게 전화해가지고 문자 남겨놓고 막 이러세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사실은 뭐 물어보는 거, 심지어는 저희는 교육을 하고 있잖아요.
우리, 예,
그럼 이제 제가 맨날 저희 수강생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저희를 적절하게 이용하셔라.
예, 예, 음,
어, 많이 물어봐야지 답변을 해줄 수 있다. 성인이기 때문에 잘했어요? 이렇게 물어보지 못한다, 우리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락하는 거에 대해서 좀 두려움을 가지신 분들이 많으세요.
음,
근데 사실 저도 뭐 물어보는 거 별로 이렇게 주저하는 성격이 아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창업자들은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뭔가 두드려보고 물어보고 아니면 말고.
음,
응, 아니면 말면 되지 뭐. 그럼 미안하다고 하면 되지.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도 좀 주저앉지 말고 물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럼 이제 우리 꾸꾸까까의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일단 수익을 지금보다는 더 내는 게 일 번의 목표고, 이번의 목표는 우리 제품을 전부 다 조금 브랜드화 시켜서 조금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어, 저렴하고 좋은 물건을 공급할 수 있게끔 뭐 생산 라인을 좀 더 알아보고 좀 이렇게 찾아나가는 거.
음, 네. 음, 저렴하게. 음, 음, 음,
저는 사실 그런 거예요. 조금 다양, 저렴한 가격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쓸 수 있으면, 어, 좋겠다.
음. 같이 쓸 수 있으면, 음,
간식도 얼마나 수제 간식이 좋은지를 모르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쵸.
왜냐하면 일반 간식하고 차이를 모르는 경우가 너무 많고, 심지어 병원에서도 수제 간식이라도 먹이지 마세요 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음, 네네.
근데 의사 선생님이 생각하는 수제 간식과 우리의 수제 간식은 또 다른 거.
그쵸.
그리고 나는 수제 간식만 먹여요 하는 사람도 알고 보면 그냥 말 그대로 사- 수제, 말 그대로 수제 간식, 그냥 그런 거, 다른 것도 다 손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수제 간식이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쵸. 건조간식 뭐 이런 거?
그러니까 그런 것도 같이 취급을 해서 섞어 먹이시는 분들도 많아요.
간단한 거. 음, 네네네.
그냥 이게 오로지 수제 간식이 아니라 다른 제품을 먹이면서도 나는 수제 간식을 먹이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쵸. 공장에서도 만드는 게 손으로 만든 수제 간식이니까.
어. 네, 그리고 우리 애는 사실은 장이 안 좋아서 화식을 조금 먹여주는 게 좋은데 몰라서 딱딱한 건조 간식을 먹여서 애가 뭐 장이 더 안 좋아진다거나 이렇게 그런 거에 대한 정보가 모르는 경우도 많고, 그러니까 수제 간식에 대한 인식이 아직까지 높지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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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안다고 해도 우리가 이 얘기 들어보면 우리가 아는 수제 간식과 그 알고 있는 틀려요.
음. 그들이 아는 것과는 다른, 음,
그래서 우리는 아 저건 수제 간식이 아닌데라고 얘기하고 싶어도 자기 본인들이 맞는 방향이라고 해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 애들은 그거 안 먹어요.
음,
뭐 알러지가 있다고 얘기해도 아 우리는 그거 안 먹어요. 그, 그런 거 먹일 필요 없어요. 뭐 그러니까 아직까지 그런 인식에 대한 부족이 많이 부족해서 조금 알려주는 것도 좀 알려줘야 되겠다는 생각도 있고, 그리고 간식을 또 많이 먹이세요, 전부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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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러니까 좀 조금 이게 요만한 걸 건조해 놓으면 요만해지는데, 그러니까 그 간식의 양 같은 것도 모르고 막 그냥 먹이시는 분들도 많고, 아직 이게 반려문화가 발전하는 거에 비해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이 아직 못 따라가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것들을 조금 다 알려줄 수 있는 기회가 좀 되면 좋겠고, 음, 지금 초창기니까 이런 용품이나 이런 것들도 가격대들이 지금 아직 막 천차만별이니까 그런 것들도 조금 대중화됐으면 좋겠고, 아직 가야 될 길은 좀 많은 것 같긴 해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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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근데 일단 수제 간식에 대한 인식이 많이 낮은 거에 대해서 이게 조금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있어요.
음. 음, 앞으로 참 기대가 되는 꾸꾸까까입니다. 사실, 어, 뭐, 다른 분들도 잘 하고 계시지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되게 도전 정신이 강하시고요. <laughs> 어, 그리고 실행력이 정말 갑이거든요. 그래서 사업자는 대부분 많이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그 생각했었는데, 아, 이러잖아요.
음,
근데 사실 실행해야지 이게 뭔가 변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앞으로의 꾸꾸까까의 발전적인 모습과 그리고 하이펫스쿨가 가끔씩 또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된다고 하면 또 다시 한번 후속 취재를 통해서 아, 어떻게 잘 하고 계신가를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음, 네.
자, 오늘 일요일날 원래 쉬셔야 되는데 저희가 제가 부산에 일요일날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시간을 내주셔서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쿠키.